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3월 11일 리창은 중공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반대 3표, 기권 8표로 국무원 총리로 선출됐습니다. 올해 63세인 리창은 중등학교 졸업장을 가진 말단 공무원에서 중공의 2인자로 올라섰으며 불과 40년 만에 인생의 정점에 도달했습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리창은 1959년 7월 저장성 원저우시 루안현의 한 농가 출신입니다. 홍콩신문 밍바오가 3월 14일 보도한 신문에 따르면 마을 주민들은 리창은 1인자가 되기 전에는 2017년 상하이에서 매년 초사흘날이면 마을로 돌아와 집 뒤편에 있는 조상 어머니 루안 시우렌의 무덤에 참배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언덕에 있는 모든 무덤 중에서 사람이 지키고 있는 무덤이 리창의 가족 무덤이라고 말하며 리창의 어머니와 조상들의 무덤은 현재 외지인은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도록 24시간 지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작년 6월 리창은 마을로 돌아와 조상을 기리기 위해 조문했습니다. 마을 노인들에 따르면 리창은 마을을 방문할 때 사복 차림의 경호원 한 명만 데리고 조용히 방문했다고 합니다. 작년 10월 리창이 정치국 상무위원으로 승진한 후 원래 개방했던 리씨 가문의 조상집이 갑자기 봉쇄됐습니다. 마을은 철제 울타리로 완전히 둘러싸이고 조상의 집으로 이어지는 길은 밤낮으로 경비가 서며 사진을 찍기 위해 접근하는 사람은 모두 쫓겨났습니다. 이는 풍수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공산당은 항상 외부 세계에 무신론을 말해왔지만 거의 모든 공산당 관리는 풍수에 대한 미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고위 호랑이급 인사들은 출세와 행운을 바라며 조상 무덤을 재건하고 재매장하는 데 막대한 돈을 쓰고 있지만 몰락을 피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중공 정치법제위원회 서기였던 저우용캉은 조상의 무덤을 대대적으로 재건했지만 무덤을 재건한 지 몇 년 만에 정치권에서 낙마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1990년대 당시 중국 석유총공사 부총경리였던 저우용캉은 한 노승에게 자신의 사주를 봐달라고 부탁하니 조상묘에 문제가 있어 부총경리밖에 할 수 없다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 후 저우용캉은 가족에게 조상의 무덤을 전체적으로 수리하라고 거듭 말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저우용캉은 운수대통하여 관직에서 순조롭게 승진을 거듭했습니다. 매년 청명절에는 저우가의 조상 무덤을 찾는 사람들이 줄을 이어 몰려들었는데 대부분은 저우가와 관계 있는 공산당 간부들이었으며 현지 우시와 장수성, 기타 도시의 관료들, 심지어 상하이에서 온 관료도 있었으며 무장경찰의 차량도 있었습니다. 이후 성묘객이 너무 많아져 시첸토우 마을 북쪽 도로에 작은 주차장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10여 년 전 저우용캉의 첫 번째 부인이자 저우빈의 생모인 왕수화는 저우 가문의 조상 무덤에서 대성통곡한 후 교통사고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떠도는 소문에 따르면 저우용캉이 내연녀가 생겨 조강지처를 살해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저우용캉이 중앙정치국 상무위원이 된 후인 2009년 가을비 오는 날 밤 저우용캉의 조상 무덤에 갑자기 큰 구멍이 발견되어 우시 경찰뿐만 아니라 장수성 공안국, 상하이 공안국, 심지어 공안부까지 나서 수사를 했지만 결국 범인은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 후 2년 만에 정치권에서 낙마하고 고소되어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재산까지 전부 몰수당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니 중공 관료들이 조상 무덤을 더 중시하는 이유가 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